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정이에요. 자, 어제 저희가 예천에 있는 용궁역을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맛있는 간식들이 있었어요. 그 간식들을 오늘 리뷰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가자. 어디? 첫 번째는 오! 이 들깨 쿠키예요. 먹어볼까요?
네, 한번 먹어보세요. 어떤 맛일까요? 색깔이 예쁘네요. 색깔이 예쁜 만큼 맛은 어떨까요?
근데 이건 뭐죠? 들깨인가요?
글쎄요.
이것만 따로 먹어볼까요?
마음대로 해보세요.
맛이 고소하네요. 이제 쿠키를 먹을게요.
네.
음, 바삭하고 달긴 않은 쿠키네요.
달지가 않다고요, 쿠키가?
네, 이거는 단 게 아니라 고소한 거예요.
아, 고소해요?
곡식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아, 곡식 같아요?
음, 여러분, 앞에 뭐가 또 있죠?
통밀로 만들었다고 그 앞에 간판으로 보긴 봤는데 한 번 더 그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고소한 맛에 달지 않다.
참고로,
그러면 엄마는 커피를 좋아하는데 커피랑 어, 잘 어울릴까요?
음, 그러게요.
그건 뭔가요?
이거는 바로 이 통이었는데요.
네.
통이 너무 귀엽죠?
네.
어? 아까 전에 뭐가 있었죠? 짜잔! 바로 별주부전에 나오는 캐릭터들인데요.
네.
여기부터 토끼, 여기부터는 자라, 여기는 용왕님. 용왕님이 사신 곳은 용궁입니다. 어? 그나저나 앞에 뭐가 또 있네요?
네. 이건 뭔가요?
이거는 바로 짜란! 이 머메이드 초콜릿인데요. 응?
머메이드 초콜릿이요? 뭔가 독특함이 있을 것 같은데.
인어공주 예쁘죠?
네.
그리고 여기 비타민이 있죠?
아, 비타민이 있는 초콜릿이라는 그런 얘기 같은데요.
먹어볼까요?
네. 초록색은 뭘까? 보라색은 뭘까?
보세요. 향 먼저 맡아볼게요. 진한 다크초코? 그런 향 같아요. 먹어볼게요.
향이 많이 진한가요?
그렇게 많이 아니고 적당히 마셔볼, 아니, 먹어볼게요.
네.
음, 입에서 바로 사르르 녹아요. 여러분, 티라미수 아시나요?
네.
티라미수 겉에 있는 코코아 같은 거 있죠? 그게 겉에 뿌려져 있어요.
음,
안은 사르르 녹는 일반 초콜릿 맛이고, 음. 음, 여러분, 그리고 초콜릿 먹은 후에는 항상 양치를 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아니면 충치균들이 이빨을 아야아야 해요.
어른도 아야아야 해요.
노인도 아야아야 해요. 먹어볼게요.
네.
자, 어머, 어머, 불쌍해라. 이 쿠키는 미안하게도 부서져 있네요.
네, 그런가요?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요. 두 가지만 먹어봤으면 됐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안녕!
그럼 다음에는 어떤 걸로 만나볼까요?
그러게요. 나중에도 맛있는 먹을 거로 돌아오겠습니다. 예작튜브 안녕!